성공하는 피엠오의 이석주 교수입니다. 오늘은 어, 유튜브 칠십이 편으로 그 프로세스의 성숙도를 우리가 어떻게 진화시키느냐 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테마 그 팔에서 앞서서 칠십 편의 성공과 성숙도, 어, 칠십일 편의 이제 성숙도의 종류, 칠십이 편에 오늘 성숙도의 진화를 설명할 거고요. 그 다음에 칠십삼 편에 프로젝트의 관리의 성숙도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칠십사 편에 가서 피엠오의 성숙도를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성숙도의 이제 진화라고 하면 뭐 쉽게 얘기해 가지고 우리가 어떠한 그 프로세스의 상태에서 그 다음 단계로 이렇게 어떻게 올라가느냐 하는 그 부분을 우리가 이제 진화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어, 통상적으로 지피엠엠 모델에서 stage 원에서 stage 투, 그래서 한 개의 stage에서 바로 위의 stage로 가는 데는 이 년 이상 걸린다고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아, 요 부분은 뭐 그냥, 어, 꼭 그냥 그렇게 이 년이 꼭 걸리는 건 아니고, 우리가 교육도 열심히 하고 뭐 개선을 훨씬 더 열심히 하면 그 시기, 그 시간은 아, 우리가 얼마든지 단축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에, 이거를 우리가 한 단계에서 또 다른 단계로, 어, 진화되느냐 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어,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맨 처음에 우리가 이제 initial state에서 그 다음에 repeatable process, 그러니까 이제 처음 만들어진 상태에서 그 다음에 거기서 불편을 제거한 repeatable process, 그 다음에 표준화된 프로세스, 그 다음에 이제 managed process, 관리하는 프로세스, 그 다음에 최적화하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원하는 목적이 달성이 되면 또 새롭게 우리가 이제 목표를 결정해서 또 레벨을 정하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레벨을 올라가는 그러한 내용이 바로 성숙도의 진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보시면 그 initial state에서 repeatable process로 넘어갔을 때 이제 프로세스를 좀 consistent하게 아주 그 일치하게끔 어떤 그 균질성을 가지고 어 이렇게 가지고 그렇게 프로세스 작업을 하는 것을 에, 우리가 consistent, consistent process라고 얘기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훈련을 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defined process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측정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그 예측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관리하는 프로세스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프로세스를 가지고 우리가 마지막 그 고지인 레벨 오에 우리가 달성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성숙도의 진화에 대해서 그냥 앞에서 좀 개념적으로 설명했다고 하면 지금 음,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좀 더 우리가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재 위치가 어디 있는지를 파악을 해주는 게 중요한 거죠. 그 통상적으로 우리가 프로세스가 어 뭐죠? 임시나 갑자기 만들었으면 이제 우리가 레벨 일이라고 이렇게 현재 위치를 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개인의 지식이나 경험, 그 다음에 전문 지식에 의존할 경우 우리가 레벨 일으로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벨 일에서 이제 우리가 그 뭐 조직도 좀 갖춰지고 프로세스에 관련된 개념도 좀 만들어주고 또 관련된 교육도 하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업무의 프로세스를 그러니까 인풋 아웃풋까지 우리가 해서 좀 정리를 해 놓으면 우리가 레벨 이에 도달을 하게 되는데, 예, 레벨 이라고 해가지고 프로세스가 안정적인 건 아닙니다. 그래서 레벨 이의 프로세스의 성격은 잦은 변동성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계속 변경해 줘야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프로세스에서 일어나고 있는 공정은 사전 예방이 아니라 일어나면 대응해주는 사후 대응 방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레벨 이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는 프로세스를 공식화하고 또 우리가 인풋, 아웃풋, 출력에 대한 문서화 이런 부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또 교육을, 예, 교육을 그 관련 주어진 사람들 역할에 따라서 어, 교육을 하는 거고, 또 급조된 그러한 프로세스들을 이제 좀 한 목적에 맞춰서 통합화되는 그러한 프로세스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레벨 삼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벨 쓰리에 가면 이제 프로세스가 관리가 된다고 얘기를 하고, 그거는 이제 우리가 보면 측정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어, 표준의 팔십 퍼센트 정도로 했다든가, 뭐 아니면 표준의 백이십 퍼센트로 했다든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과 측정이 조금씩 가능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아, 우리가 얼마나 더 하면 되겠다는 그러한 그 명확한 이해가 가능한 수준이 레벨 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벨 쓰리가 되면, 레벨 쓰리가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예, 여기에 훨씬 더 이제부터 이제 개선 작업을 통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업무들을 표준화하고 프로세스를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그 우리가 이제 개선 작업을 통해서 개선 작업을 통해서 레벨 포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레벨 포에서는 이제 측정을 하기 때문에 프로세스가 정량적으로 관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계획보다 구십 퍼센트 했다든가, 뭐 계획보다 더 많이 했다든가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이제 구십이 되면 우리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개선을, 개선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앞서서 얘기했듯이 뭐 구십 퍼센트 달성했다든가 뭐 이런 얘기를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고, 또 그 가는 과정 과정을 우리가 이제 모니터링하고 측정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연 우리가 어떻게 최적화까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레벨 포가, 레벨 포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는데, 예, 여기에서 개선팀도 만들고 데이터의 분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뭘 더 개선해야 되고 뭘 더 향상해야 되느냐를 통해서 우리가 그걸 달성을 하면 레벨 파이브가 되는 거죠. 레벨 파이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레벨 파이브를 계속 할 거냐, 아니면 그 목표를 더 상향으로 수정을 해서 우리가 더 높일 거냐 하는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진화되는 게 바로 성숙도의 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그냥 그 우리가 얘기를 해보면 일반적으로 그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의 업무 수준은 그 요 기준을 적용을 했을 때 한 이 점 삼 정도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중소기업 또는 중견기업은 레벨 한 일 점 팔 정도 우리가 수치로 지금 나오는 거고, 어, 그 다음에 그 선진기업일 경우에는 어, 레벨 한 이 점 칠, 이 점 칠 정도 우리가 이렇게 나오는 걸로 어, 지금 자료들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엄밀하게 얘기하면 뭐 레벨 일부터 레벨 오까지 있지만 사실 그 레벨 일에서 레벨 이 거쳐서 레벨 삼 가는 것도 그 굉장히 그 쉽지 않은 그러한 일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프로젝트 관리의 성공에 관련돼 가지고 얘기한다 그러면 레벨 일은 프로젝트의 성공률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레벨 이로 가게 되면 프로젝트 성공률이 뭐 한 삼십에서 사십, 레벨 삼까지 가면 예, 프로젝트 성공률이 한 칠십에서 팔십 그 정도 될 거고요. 예, 레벨 사 정도 되면은 백 퍼센트가 되고, 그 다음 레벨 오는 그거보다 이제 뭐 백 퍼센트보다 더 향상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성숙도 모델은 우리가 이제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성숙도 모델에 대해서 어, 뭐 제가 삼성전자나 그다음에 그 아이티 벤처 쪽에 가서 어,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굉장히 인식에 대한 부분도 좀 어렵고, 어, 그래서 아주 잘 그 적응했다고 볼 수는 어, 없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그 업무 성숙도에 대해서 일반적인 내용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피엠의 성숙도, 프로젝트 관리적인 측면에서 좀 이번에는 앞서서 얘기했던 그러한 개념들을 활용해 가지고 아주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뭐 거기에 가보면 피엠아이는 어떻게 적용을 했고, 또 다른, 어, 뭐 기관에서는 또 어떤 성숙도를 갖고 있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